자, 오늘 파트는 두 파트로 나눠질 거고요. 일단은 대입 전형에 관련된 내용을, 이공이사 대입에 관련된 내용을 간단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공이사 대입 관련해서는 이미 다들 전문가시잖아요. 그래도 이공이사에 관련된 내용을 간단히 짚어보고 사관학교에 관련된 내용들에 대한 정보를 어, 그 이후에 또 어, 발표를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어, 대입 전형의 이해, 이공이사 대입 전형 이해에 대해 설명해 주실 어, 황성재 본부장님이십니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황성재라고 합니다. 예. 먼저 그 간단하게만 말씀드려 드리겠습니다. 예. 대입전형의 이해와 대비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공이사 대입전형에는 수시와 정시, 시기별 선발 규모 및 기조가 계속 예년과 같이 유지가 될 거고요. 그리고 학생부 종합전형의 서류가 간소하게 또 방역 항목, 반영 항목이 축소가 되고 자기소개서가 폐지가 되는 등 간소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기회균형 그리고 지역균형 등 사회통합전형이 모집인원이 증가하는 추세고요. 그리고 의학과 간호계열의 지역인재 전형의 의무 선발 비율이 더 높아지고 그리고 모집인원이 증가하는 추세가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전형 유형, 유형별 모집인원이 비교를 할 텐데요. 먼저 음, 수시와 정시에서 학생부 교과와 종합 그리고 수능 전형에서 인원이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좀 특이한 것은 논술 전형 비율이 예년과 다르게 백구십팔 명 인원이 증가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 표는 권역별, 유형별 그 정리된 표인데요. 예년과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학생부에서 미반영과 미기재 항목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는데요. 먼저 수상 경력에는 대입 미반영이고요. 그리고 자율활동, 동아리활동, 봉사활동에서 연간 오백 자, 그리고 봉사활동은 특기사항은 미기재고 개인 봉사활동 실적 대입에 미반영됩니다. 그리고 진로활동은 연간 칠백 자, 그리고 독서활동은 역시 또 대입 미반영입니다. 그리고 연간 오백 자 정도의 이 오백 자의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을 학생부에 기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수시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시 일정이고요. 어, 이천이십삼 학년도와 별다른 변화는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정시 또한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추가 모집에 대해서 예, 또 정리를 해봤습니다. 전년 대비해서 전형 실시에 대한 변경사항이 있는 것을 정리를 해봤는데요. 전형명이 변경된 것이 중앙대에서 다빈치 인재, 그리고 탐구형 인재, 이것이 전형명이 씨에이유 융합형 인재와 씨에이유 탐구형 인재로 변형되었고요. 그리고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서류형과 면접형으로 두 개로 나뉘어서 이원화가 된 카톨릭대 잠재능력 우수자가 있고요. 그리고 고려대 정시의 교과 우수 등의 전형이 신설되었습니다. 그리고 서울교대 사양인재는 폐지가 되었습니다. 면접과 논술 전형에서 변화가 된 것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고려대 계열적합에서는 어, 비율이 면접에 대한 전형 비율이 확대가 되었고요. 그리고 비율이 축소가 된 것은 연세대 추천형, 그리고 경희교대 교직적성 등 면접이 폐지가 되었습니다. 논술 전형에서는 어, 이전에 어, 논술을 실시했다가 폐지가 되었던 동덕여대가 다시 이천이십사 학년도에서 논술 전형이 다시 신설이 되었고요. 중앙대는 수리논술과 과학논술을 봤었는데 과학논술이 폐지가 되고 수리논술만 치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경희대, 국제뿐만 아니라 경희대 전체가 논술 비율이 어, 논술 백 퍼센트 전형으로 예, 변형이 되었습니다. 학생부 교과의 반영이 예, 변형, 변경된 대학들을 정리를 해봤는데요. 진로 선택 과목이 반영된 학교들이 국민대, 단국대, 덕성여대 등 학교들이 있고요. 반영 과목 수가 확대가 된 경희대, 서강대, 숭실대, 그리고 축소가 된 경상대, 항공대, 그리고 가톨릭대 논술 이렇게 보여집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완화가 된 대학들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교과에서 완화가 된 대학은 경희대 지역균형 전형, 고려대 학교 추천 전형 등이 있고요. 그리고 종합전형에서 완화가 된 대학은 고려대 학업우수, 홍익대 학교생활 우수자, 그리고 논술에서 완화가 된 대학은 가톨릭대 논술, 그리고 건국대, 그리고 동국대 논술 등이 예, 학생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완화가 되었습니다. 반대로 강화가 된 대학도 있는데요. 예. 교과전형에서 동덕여대, 그리고 서울교대, 그리고 종합전형에서 서울교대 교직인성우수자는 최저학력 기준이 강화가 되었습니다. 예, 이상으로 간략하게 이공이사 대입 전형에 대해서 예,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